지금 법률사무소에서 경리 직원을 하고 있어서 사무 알바를 하다가 왔습니다. 도착해서 이제 앞치마 갈아입고 서빙 알바 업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서 이렇게 제 채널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열조끼 키워드를 만들어서 상품 등록을 빨리 해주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어로는 평균적으로 오십만 원 정도 벌고 있고 유튜브로는 평균적으로 백만 원 좀 넘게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바로는 이백사십만 원 정도 더해서 한 달에 총 사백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뽀잡을 하고 있는 스물세 살 집순이 사업일기입니다.
지금은 집으로 가시나요?
집에 갔다가 잠깐 자고 또 출근해야 됩니다.
출근은 또 어디 하시는 거예요?
저녁에 서빙 알바를 하고 있어서 서빙 알바를 하러 갑니다.
지금은 무슨 알바 하신 거예요?
지금 법률사무소에서 경리 직원을 하고 있어서 사무 알바를 하다가 왔습니다.
오전에는 법률사무소 알바하다가 오후에는 서빙 알바 하시는 거예요?
네.
힘드시지 않아요?
생각보다 업무 강도가 둘 다 낮아서 할만해요. 시간만 길고 강도는 낮습니다.
알바 두 개 말고 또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고정 알바 두 개 말고 다른 두 개는 하나는 중국 구매대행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예요?
그냥 일을 벌려놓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알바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법률사무소 알바는 작년 구월부터 해서 일 년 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빙 알바는 올해 사월 일일 만우절부터 시작해가지고 반년 넘었습니다. 유튜브는 스무 살에 워홀 가게 되면서 처음 시작했고 구매대행 스토어는 작년 삼월에 시작했습니다.
알바비는 많이 받으시나요?
법률사무소 알바는 시급 만 이천 원에 주휴수당이랑 버스비 그리고 식대 이런 거 다 주시는데 한 달에 백사십만 원 정도 받고 있고요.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일하고 있습니다. 서빙 알바도 하루에 다섯 시간 일하고 일주일 중에 사 일만 일하고 서빙 알바로는 백만 원 정도 더 벌고 있습니다.
총에서 알바로 얼마 버시는 거예요?
월 이백사십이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처럼 벌고 있습니다. 딱 직장인 월급 정도.
구매대행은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그 전에 국내 위탁 판매를 하다가 수익이 너무 안 나와서 어떡하지?
네.
하다가 마침 그때 해외 구매대행 협업 파트너 제안이 오면서 강의도 주고 프로그램 지원도 해주셔서 그 길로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국내 위탁 판매랑 구매대행이랑 구조가 똑같잖아요.
아,
근데 그냥 해외인 거고, 그래서 저걸 내가 할 줄만 알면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제안이 들어와서 <laughs> 정말 좋게 하게 됐어요.
유튜브 구독자는 몇 명이에요?
천삼백 명입니다.
어떤 컨텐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캐나다 워홀을 스무 살에 갔어요. 스무 살에 워홀 유튜버를 하다가 워홀을 이제 반년 동안 돈 바짝 벌고 그 돈으로 여행을 다녔거든요. 사 개월간. 그래서 그 사 개월간 내용으로 여행 유튜브 하다가 국내에 들어와서 이제 제가 사업을 하게 되면서 컨텐츠를 완벽하게 사업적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부업이랑 사업 이런 쪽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엔잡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작년 구월부터죠. 원래 사실 스토어를 본업으로 하고 있었거든요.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스토어에 집중하고 배우고 싶어서 원래는 스토어를 전업으로 했는데 수익이 생각보다 먹고 살 정도로 나오지 않는 거예요. 제가 워낙 아는 것도 없이 시작했다 보니까 그냥 유튜브 보고 영상 보고 따라해서 시작했거든요. 정기적인 수입이 없으니까 뭐 다음 달에 뭘 할지 계획도 할 수 없고 이런 식이라서 사무실 취업하면서 부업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럼 언제 쉬는 거예요?
저는 주말은 다 쉽니다. 주말에는 <laughs> 사실 유튜브 편집하거나 촬영하거나 제가 매주 화요일 여섯 시에 영상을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서 그 영상 예약을 미리 못 해줬을 경우에 주말에 열심히 편집을 해서 예약을 걸어두는 편입니다. 아니면 친구랑 놀아요. 이제 집 거의 다 와서 집에서 좀 쉬고 다음 알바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기들 밥 먼저 주겠습니다.
애기들은 누군가요?
제가 키우는 햄스터 레오랑 비비. <laughs> 안에서 자고 있어요. 나왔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햄찌 나이로 거의 환갑이라서 밥을 잘 챙겨줘야 돼요. 비타민도 줘요. 저도 안 먹는데. <laughs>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전부 다 햄찌 거예요. 제가 중국 구매 대행 하잖아요. 근데 햄스터 용품이 중국에서 되게 잘 돼 있단 말이에요.
어, 이것도 그래서 중국어로 되어 있네요.
네, 다 중국 거예요. 옥수수도 중국 거예요. 붕어도 키우고 있는데 세 마리 중에 혼자 남은 초강력 디엔에이 금붕어예요. 자, 이제 애기들 밥은 다 줬고 서빙 알바 출근하러 가기 전에 유튜브 촬영해야 될 게 좀 있어서 촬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은 어디서 하시나요?
집에 이 층에 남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서 하고 있어요.
안 쉬고 바로 일하시는 거예요?
네, 집에 와서 출근하기 전까지 최대한 할 거를 하는 편입니다. 유튜브 촬영하거나 편집하거나 요즘에 릴스도 키우고 있어서 릴스 스크립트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알바 갔다 왔는데 쉬고 싶지 않으세요?
이렇게 일할 때까지 하고 출근 출발하기 한 십오 분 전에 낮잠을 짧게 자주는 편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매대행 강의를 찍어보고 있는데 육 강을 찍을 차례가 돼서 육 강을 찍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품 처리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품 수거법에는 국내로 반품을 받아서 물건을 처리하는 방법, 중국으로 물건을 보내서 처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순이 사업일기 강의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슨 촬영하신 거예요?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구매 대행을 온라인 스토어를 처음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강의를 만들고 있어서 그걸 하고 있었습니다.
그거 말고 다른 컨텐츠는 안 하시나요?
이거 말고 인스타 릴스에서 또 다른 컨텐츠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게 컨텐츠가 주고 강의 영상 끝나면은 또 다른 컨텐츠를 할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서 컴퓨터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 채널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찍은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게 될 거예요.
업로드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은 어떻게 되나요?
저는 유튜브에서 직접적인 수익은 얻지 않고 있고 이 채널은 수익 창출이 안 되는 채널이고요. 유튜브를 통해 저를 알게 되신 분들과 제휴를 통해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치 영상 편집은 다 해놔가지고 구매된 상품을 오늘치를 못 올려서 몇 개 올리려고 합니다.
서빙 알바 가기 전에 유튜브랑 구매대행이랑 다 하고 가시는 거예요?
네, 서빙 알바 가기 전에 최대한 다 몰아서 해놓고 틈새 시간을 활용하는 편입니다. 지금 키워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겨울 시즌성 제품으로 발열조끼를 팔 건데 이런 게 잘 팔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열조끼 키워드를 만들어서 상품 등록을 빨리 해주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대행으로는 얼마 버시는 거예요?
한 달에 오십에서 팔십 그 사이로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순익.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제일 높을 때는 삼백 정도 벌었던 것 같고 평균 백에서 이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알바랑 구매대행이랑 유튜브랑 이것저것 하는 게 많으신데 그래서 한 달에 얼마 버시는 거예요?
한 달에 올해 제일 잘 벌었을 때는 사백삼십 정도 벌었고 이제 수익이 많이 올라와서 평균적으로 사백 정도 버는 것 같습니다. 스토어로는 평균적으로 오십만 원 정도 벌고 있고 유튜브로는 평균적으로 백만 원 좀 넘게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바로는 이백사십만 원 정도 더해서 한 달에 총 사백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취업 안 하고 엔잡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한 곳에 오래 있는 걸 싫어해서 투잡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짧은 시간 여러 개 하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고, 취업을 하면은 제 소득이 딱 정해지잖아요. 근로소득 얼마, 막 부장되면은 월급 얼마 이런 식으로 정해지는데 가볍게 알바하고 그 외의 시간에 부업을 하면은 고정수익 더하기 변동수익을 더 벌 수 있어서 제 수익에 한계를 두지 않고 더 벌 수 있다는 점이 좋아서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엔잡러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은데 현실은 좀 어떤가요?
솔직히 전업 엠잡러로 시작한다는 건 저는 조금 어렵다고 보고 원래 있던 직장을 유지하면서 퇴근하고 그 시간을 개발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월 이백씩 벌던 사람이 그 이백이라는 수익이 아예 없어지면 다음 달을 아예 계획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업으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집에서 부모님은 뭐라고 안 하시나요?
저희 아버지는 제가 일을 더 많이 할수록 좋아하시는 편이고 부모님이 애초에 제가 어떤 선택을 하면 상당히 지지해 주시는 편이고 인생은 뭐 부모님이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거고 얘가 알아서 살아가는 거다라는 마인드로 저를 키우시기 때문에 제가 하는 선택들을 다 믿고 지지해 주시는 편입니다. 처음에 사업한다고 했을 때는 애가 어디 가서 뜬 소문 듣고 와가지고 사기당하는 거 아닌가? 뭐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걸 좀 걱정하셨던 것 같은데 나중에는 그냥 결과로 보여드리니까 응원해 주시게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이거 햄스터 씨알을 캐고 있습니다. 냄새가 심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버려줘야 돼요.
엔잡러로 살면서 진짜 이거 하나는 제일 좋다 하는 게 있나요?
네. 모든 게 다 제 책임이잖아요. 동시에 내가 하기 싫어? 하면 때려쳐도 되는 거고 저희가 취업을 했으면 내가 하기 싫어도 어떻게든 나를 달래가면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엠잡러로 살면은 그런 게 없어서 좋은 것 같고 저는 원래 학생 때부터 약간 독고다이에 혼자 사는 성향이었어서 혼자 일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엔잡러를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하시나요?
엔잡러로 살면은 고정수익 더하기 변동수익으로 제 월급을 자유자재로 늘릴 수 있으니까 이런 면이 좋은 것 같고, 뭐 퇴근하고 맥주 한 잔이 더 좋다, 나는 뭐 스스로 찾아서 하기 싫다 이러신 분들은 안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고, 나는 돈을 더 벌어볼 생각이 있다, 지금 월급에 만족 못한다 이러신 분들은 엔잡이라는 형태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출근하기 전에 스토어 업무도 받고 유튜브 업무도 받기 때문에 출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빨리 준비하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 서빙 알바를 출근하고 나면 제 하루는 진짜 끝입니다.
일곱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다섯 시간 일하고 있어요.
첫 알바는 몇 시에 출근하신 거예요?
열 시 반에 출근인데 삼십 분씩 일찍 가고 있어요.
식사는 어떻게 하시나요?
식사는 점심에 사무실에서 식대 줘서 혼자 먹고, 저녁은 서빙 알바 하는 데서 사장님이 만들어주셔서 점심 저녁을 밖에서 먹고 있습니다.
여러 개 일을 하는 엔잡러로서 최대 얼마까지 벌어보신 거예요?
많이 번 게 사백삼십인 거죠. 최근에 피크를 찍고 있는데 앞으로 더 우상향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얼마인가요?
목표는 연봉 일억, 월 팔백만 원 정도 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잘 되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못 버는 달은 어느 정도 받으세요?
못 버는 날은 이백팔십 정도 법니다.
근데 이렇게 살면은 미래에 대해 좀 불안감 그런 게 없으세요?
오히려 확신이 생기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엔 진짜 월 오백, 팔백 더 수익 늘릴 수도 있겠다. 하나를 하면 다음 길이 보이고 이런 식이라서 미래에 대한 확신을 더 얻는 편입니다.
지금 서빙 알바는 어떤 거예요?
수제 요리 주점인데 가서 뭐 냉장고에 빈 술이나 음료수 채우고 테이블 닦고 음식 가져다 주고 이런 흔한 서빙 알바입니다. 사장님도 너무 좋고 가게 손님들도 되게 점잖은 편이라서 상당히 만족하며 다니고 있습니다.
엔잡이 특별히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일을 여러 개 하다 보니까 뭐 열심히 일하다가 부업이 하기 싫다, 이걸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다 하면은 이거의 비중을 줄이고 다른 거의 비중을 늘릴 수 있어서 그런 선택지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러면 힘든 점은 뭐예요?
힘든 점은 아무래도 좀 신경 써야 될 게 여러 분야다 보니까 고민을 할 때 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도 있고 일하는 시간이 좀 많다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이것도 워라밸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바뀌는 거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엔잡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잘 되는 분들은 보통 어떤 마인드를 가지셨나요?
잘 되는 분들은 워라밸이 없어요. <laughs> 주 칠 일 일하시고 제 주변엔 저랑 비슷한 분야인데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다 하고 스토어도 위탁 판매, 구매대행, 홈쇼핑 다 하시는데 월 팔백 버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 보니까 아무래도 쉬지 않고 계속 잘 되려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잘 되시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실패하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실패하는 분들은 일단 성과가 나오기 전에 그만두거나 한 달, 두 달 해놓고 이거 안 되네 이러면서 빠른 성과를 바라는 조급한 마음, 그런 분들이 좀 실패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할 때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는데 그런 거를 고려하지 않고 친구랑 노는 게 더 좋다거나 이런 분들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워라밸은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주말에 다 쉬고 있고 이렇게 알바 알바 사이에 틈도 있어서 그때 잠깐 쉬어도 되는 거니까 제 워라밸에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엔잡러를 꿈꾸고 계신 분들에게 짧게 한마디 하자면
이십 대, 삼십 대는 한순간이니까 이때를 불삼아서 열심히 해보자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도 있을까요?
제 인생 최고 수익을 찍어본 게 가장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제가 이만큼 벌 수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요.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이 세 개를 더 많이 키워보는 것도 목표고, 다른 방면으로는 스토어, 구매 대행, 거래처를 뚫어보는 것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도 관심이 있어서 돈 모아서 강의 듣고 부동산 투자도 해볼 생각입니다. 내 집 마련이 너무 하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서빙 알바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착해서 이제 앞치마 갈아입고 서빙 알바 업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엔잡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엔잡 활동을 할 생각이고 그만둘 마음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전 스물세 살 공이 년생인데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실직자였던 저도 어찌어찌 하고 싶은 걸 한 개씩 하다 보니까 월 사백 번은 엔잡러가 됐듯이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걸 한 개 한 개 시작하다 보면은 잘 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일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앞뒤 재지 않고 일단 젊으니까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좋아하는 아인슈타인의 명언이 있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변화를 바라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입니다. 라는 멘트를 정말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거 일단 해보면서 엠지스럽게 살아보세요. 파이팅!